제가 이번에 노브랜드 버거 본부장님, 신세계푸드에서 노브랜드 버거 사업을 총괄하시는 분을 인터뷰를 했거든요.
음. 아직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.
그죠? 아직 매장이 70개 정도밖에 안 돼요.
70개.
네, 가맹 문의가 한 달에 300건씩 들어오고 있
지금 현재 있는 가게가 70개 정도밖에 안 되는데.
그렇죠. 하루에 10건씩 들어온다는 건데, 근데 여기가 이제 속도를 조절을 하면서 지금 내고 있거든요. 신중하게 하죠. 지금 코로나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한 달에 10개 정도씩만 지금 출점을 하고 있어요.
그러니까 제가 그때 들은 바로는 어떤 한 대기업 임원도 상가를 하나 샀는데 거기에 노브랜드 버거를 꼭 입점시키고 싶어가지고 진짜 아는 인맥을 다 동원해가지고 여기 노브랜드 버거 좀 나 출점 좀 하게 해달라고 막 이렇게 로비를 하고 다닌 거죠.
맞아요. 그죠.
근데 번번이 다 실패하고 오히려 노브랜드 버거 쪽에서 그 사람 누구냐 <laughs> 왜 자꾸 연락 오냐.
지금 노브랜드 버거 얼마나 핫하냐면 빌딩 같은 게 이제 새로 신축을 하면은 이제 상가를 채워야 되잖아요.
네.
근데 여기에 브랜드들을 입점시키려면 다른 어떤 브랜드가 들어오는지를 보는 거예요. 노브랜드 버거나 스타벅스가 들어온다 그러면은 우리도 들어갈래 막 이렇게 하거든요.
그 위상이 스타벅스와 동급.
그죠? 스타벅스도 신세계에서 하는 거네. 그러고 보니까.
그러네요. 신세계 PPL 아닙니다.
<laughs> 전혀 아니. 그러다 보니까 노브랜드 버거를 이렇게 계속 입점 유치를 시키려고 하는데 안 되잖아요. 지금 한 달에 10개씩밖에 안 내니까. 그래서 허위 광고를 한대요.
음,
이 본부장님이 얘기해 주신 건데, 우리 오픈 거기 안 하는데 오픈한다고 현수막 붙여놨다는 거예요.
어,
입점 예정이다. 본사로 문의가 와서 여기 진짜로 입점하는 거 맞느냐. 저희 안 들어가는데요?
음,
그럼 막 해명하고 다닐 정도로 진짜.
사기잖아요, 그건.
그니까 디벨로퍼 이런 분들이 이제 노브랜드 버거를 악용해가지고 상가들 유치할 그거 믿고 들어갔다가 피해볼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.
어, 음, 네.
본부장님은 올해 안에 한 100개 추가로 내고, 그러면 이제 연말이면 한 170개 되는 거고, 장기적으로 한 1000개까지 낼 수 있을 거라고 본다.
어, 음,
그러면 진짜 맘스터치나 롯데리아급으로 성장시키는 거죠. 지금 맥도날드나 버거킹도 500개가 안 되거든요.
그쵸. 그럼 어쨌든 폭발적으로 좀 나중에는 몸집을 키울 생각이고, 근데 지금은 일단 기본적으로 되게 깐깐하게 가맹 심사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아, 스벅이랑 비슷하네.
네. 건물주들이 많이 찾아온대요. 스타벅스처럼. 네네. 집객력이 좋으니까.
아, 들어오는 순간 내 건물 가치가 올라 버리니까.
그렇죠. 스타벅스랑 다른 게 이제 스벅은 요즘 계속 대형 매장 위주로 내거든요.
그쵸.
한 80평? 뭐 60평 이상?
네. 기본적으로 가맹이 아니고 또.
근데 노브랜드 버거는 저희가 얼마 전에 맘스터치 뉴노멀 매장 보여드렸잖아요.
네. 네.
정말 네네.
지금 나가고 있을 겁니다. 네.
<laughs> 15평 정도 소형 매장으로 내는 노브랜드 버거도 직영점은 한 40평 정도지만 가맹점은 한 25평에서 30평 정도. 그 정도면 기존에 이제 버거킹이나 맥도날드의 절반 정도예요.
그쵸. 버거킹 맥도날드는 두 층을 쓰는 경우도 많고.
그렇죠. 여기는 이제 한 층 위주로, 왜냐면 배달 포장 위주라서.
아, 그러네요.
네. 지금 배달 비중이 40% 정도래요, 노브랜드 버거는. 근데 이게 아직 전 가맹점에서 배달을 시작을 안 했어요. 그래서 1분기 동안 직영점 위주로 배달 테스트를 해보고 자체 배달 앱도 이제 하반기에 낼 거라 그러고, 배달에 최적화된 중소 매장으로, 맘스터치랑 컨셉이 비슷한 거죠.
네.
굳이 임대료 비싸게 넓게 낼 필요가 없다.
그러네요.
코로나 시대에는 이렇게 배달 포장 위주로 영업할 거다. 너무 저희가 노브랜드 버거 홍보하는 것 같은데 저희가 뭐 PPL이나 이런 거 전혀 받은 거 없고요.
네.
그러니까 노브랜드 버거는 좀 자본이 많이 필요해요.
네.
창업하려면 적어도 2, 3억 이상은 들 것 같아요.
그쵸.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제 목 좋은 곳에 위주로 입점을 시키려다 보니까 임대료나 보증금, 권리금도 꽤 많이 들 것으로 보입니다.
그렇죠. 권리금 예. 많이 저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노브랜드 버거에서 뭘 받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니까. 근데 햄버거는 앞으로 유망할 것 같단 말이죠. 그래서 수제버거로 이제 개인 창업을 하는 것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.
그쵸.
이 수제버거 시장은 앞으로도 계속 될 거다라고 이제 노브랜드 버거 본부장님도 얘기를 하셨어요. 여기는 이제 대기업들이 들어가기는 어려운 시장이다.
자니로켓은 안 됐다.
그렇죠.
<laughs> 네.
<laughs> 왜냐면 이제 수제버거는 프리미엄 시장이거든요. 소비자들이 다품종 소량 생산으로 가는 게 맞아요.
네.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연료로서 먹는 음식은 아니죠. 수제버거는.
그쵸, 그쵸, 그쵸.
어떻게 보면 소개팅이나 이런 격식 있는 자리에서도 먹어도 전혀 안 이상한 음식이죠.
맞아요. 거의 파인 캐주얼 이런 시장이라서 애초에 여기는 대기업이 뛰어든 시장이 아니었는데 이제 <laughs> 신세계푸드가 뛰어들었던 거고, 그래서 개인 위주로 할 거다.
네.
지금 우리나라 좀 유명한 수제버거집들 보면은 확장이 잘 안 돼요.
요새 진짜 줄 서는 곳 중 하나가 다운타우너라고, 수제버거 마니아라면 모를 수가 없는 브랜드. 브루클린.
브루클린 매장이 한 10여 개밖에 안 돼요.
맞아요.
많아봐야.
다운타우너도 난리친 지 오래됐는데 지금 전국에 한 대여섯 개? 그 정도밖에 없습니다.
퀄리티 컨트롤이 돼야 되는 시장이라서 이런 거는 이제 대량 생산이 아니라 다품종 소량 생산으로 다점포보다는 확장보다는 강소 매장 위주로 운영하는 게 맞다.
네.
그래서 개인 점주분들이 하기에는 수제버거로 접근하시는 게 여기 원정훈 본부장님은 추천을 하셨어요.
어쨌든 버거 자체의 인기는 수제버거건 패스트푸드 버거건 앞으로 좀 괜찮을 것이다.
그렇죠. 그리고 젊은 세대들은 이제 햄버거를 정말 주식처럼 먹는 세대거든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건강한 버거에 대한 니즈도 생길 거다. 대체육 같은 거 있잖아요.
네.
근데 이게 개인 점주들이 접근하기는 조금 어려운 시장이에요.
한국에서 이제 대체육을 양산하는 업체가 많지가 않아가지고 보통 수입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데,
네네. 그렇죠. 버거 시장은 정말 앞으로 계속 성장할 것 같은 게, 미국에서는 이제 Z세대들의 식습관이 하루에 3끼를 먹는 게 아니라 하루에 5끼, 6끼를 조금씩 나눠 먹는 식으로 바뀌고 있다고 하거든요. 잠깐 잠깐 어디 뭐 이동하면서 먹고 간단히 때우기에는 햄버거가 제일 좋은 거예요. 그런 식습관의 변화, 간편식 수요도 늘어나고 있는데 거기에 제일 적합화된 아이템이다. 꼭 노브랜드 버거를 창업을 안 하더라도.
코로나 시대에 적합한 음식, 또 적합한 창업 아이템이 될 수 있다.
네. 네.
말씀하셨던 배달 포장도 가능하고 먹고 때우자는 심리 이런 것도 다 있기 때문에 햄버거에 한번 주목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.
네.
오늘 이렇게 패스트푸드 시장 또 햄버거에 대한 얘기 들어봤고, 다음에 또 더 알찬 창업 정보, 창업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